친구들을 자기소개부터 해주십시오.
예, 저는 너튜브에서 낚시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박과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백화점에서 낚시라니 정말 새로운데요. 어떠한 계기로 이 팝업 스토어를 기획하거나 또 열게 된 이런 게 계기가 있는지.
제가 이제 낚시 채널도 운영을 하지만 제가 낚시용품을 제조하는 이제 브랜드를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한계를 느꼈던 부분이 모든 제품을 영상 안에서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낚시용품이란 것은 실제로 만져보고 소비자가 어떠한 질감이나 이런 감촉에 대해서 낚시를 민감하다 생각하시고 하고, 낚시는 이런 제품에 대해서 촉감이나 이런 감성, 느낌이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을 충족을 시킬 수 있는 한계가 분명히 발생하더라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원래 박람회를 많이 시작을 했었어요. 좀 뭔가 쾌적한 공간에서 자유롭게 낚시용품을 볼 수 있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이런 갤러리에서 제안이 들어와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 제안이 먼저 들어왔군요.
예. <laughs>
아, 그러면 요거는 컨셉이 혹시 있는 건가요?
컨셉은 제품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어떤 걸 하고 싶냐면 제가 이 제품을 왜 만들게 되었는지, 어떠한 컨셉을 만들게 되었고 어떠한 과정으로 만들게 되었는지를 한번 소비자들을 모셔놓고 말씀을 드려보는 게 저의 큰 소원이자 목표였는데 그거를 이제 실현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보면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이렇게 쭉 같이 나오셨던데 그러면 이제 다 만나 뵈울 수 있는 건지.
예. 그렇죠. 이제 그분들 시간상 지금 다 못 오셨지만 박람회 내내 일정 시간 비율을 맞춰가지고 그런 분들과 이야기도 하면서 소비자들과 좀 더 한 발짝 가까워져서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부터 일요일 폐점할 때까지 4일간 모든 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제 편한 시간에 오시면은 그렇게 좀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낚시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밀접한 생활 환경으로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부합할 수 있도록 백화점 안에서 문화생활과 쇼핑, 그리고 장 볼 수 있는 모든 게 시스템이 다 갖춰진 이 백화점 공간 안으로 제가 한 발짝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3일 남았는데 이런 공간에서 낚시용품을 만져보고 체험해보고 저도 만나볼 수 있는 <laughs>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으니까 남은 3일 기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진주 갤러리아 백화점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